오늘은 동그라미 두 번째로 선지자 사명을 받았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과 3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소명에 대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예. 오늘은 이제 사명입니다. 선지자 사명, 선지자의 할 일, 그에 대해서 받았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에서 10절까지 보면은 백성에게 말씀을 전하라며 책을 보여준 것을 증언합니다. 2장 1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르시되 그 얘기입니다. 인자야 일어서라. 인자야라는 것은 벤아담 이런 뜻이에요. 벤아담, 히브리어로 벤아담인데 이는 연약한 인간, 사람의 아들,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자야 일어서라. 연약한 인생아, 인간아, 그런 뜻이에요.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말씀하실 때에 그 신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열조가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강팍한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라 이 말이에요. 뻔뻔하고 패역하고 강팍하고, 참 우리 같으면 포기하죠. 이런 자들한테는 포기하고 안 보낼 텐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낸다 이 말이야. 에스겔을 보냅니다. 봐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은 줄을 알지니라. 그러니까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든지 전해라 이 말이죠. 그러면 그들이 선지자가 있었다는 것 사실을 백성들이 알게 된다.
선지자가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었다. 하나님, 이렇게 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었다라는 걸 그들이 알게 된다 이 말이죠. 6절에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처하며, 가시와 찔레는 재난의 상징이거든요. 찔레와 가시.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가는데 선지자는 화려하게 잘 먹으면서 가는 게 아니고 뭐예요? 가시와 찔레와 함께 처하며 같은 재난 받고 재난이 있고 전갈 가운데 거할지라도 고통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전갈 가운데 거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고 그 말을 두려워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도 재난이 있고 너도 고통이 있다 이 말이지. 그들은 패역하고 부패해서 안 듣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고해라. 하나님 말씀 고해라 이 말이에요. 왜요? 생각나게 하시고 떠오르게 하시고. 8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그 손에 두루마기 책이 있더라. 신령한 양식이지요. 성경인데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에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책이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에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책, 성경이죠. 이제 신령한 양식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애가와 애곡과 재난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두루마리를 먹고 백성에게 고할 것을 명함을 증언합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라. 성경입니다. 실제 성경 책을 먹으라는 것이 아니고 신령한 양식, 하나님의 말씀 그 먹으라 이 말이죠. 내가 입에 벌리니 그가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기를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는 방언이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방언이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가 알아듣지 못할 열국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었다면 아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었다면 그들은 정녕 네 말을 들어두리라. 여기가 그들이라는 건 이방 족속들한테 보냈으면 들었을 거다 이 말이에요. 어떤 얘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 바빌론 포로에 들어가 있는 이들은 뭐예요? 이방인들만 또 못하다 이 말입니다. 패역한 족속들이에요. 강박하고 부패한 족속들, 열방만 또 못한 족속들이에요. 하나님이 그들한테 선지자를 보내요. 소망이 불끈불끈 솟아나죠. 얼마나 행복합니까? 내가 잘 살고, 내가 정직하고, 내가 하나님 좋아하는 짓만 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른 게 아니고 무작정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으로 택해서 부르신 겁니다. 행위로 보면은 다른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 얼마든지 많아요. 행위를 보고 부른 게 아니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강박하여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안 듣는다 이 말이에요. 듣는 걸 안 듣는 걸 아는데 하나님 보내는 거예요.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근데 신명기 29장 4절을 보면요. 모세 대 하나님께서 보여요. 듣는 귀를 안 주어서 이들이 듣지 못한다 했어요. 듣는 귀도 안 주고 깨달을 수 없게 해서 깨닫지 못하고 듣는 귀를 주지 않아도 못 듣는다고. 볼 수 없게 해서 못 보고 그런다고 했어요. 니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못 듣게 하고 이들 그 마음이 없게 하는 거예요. 내가 그들의 얼굴을 대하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여 그들의 이마를 대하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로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같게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패역한 족속이라도 두려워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 말라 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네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 하라 하시다. 이게 알 수 있죠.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듣고 안 듣고 내 마음이 아니라 누구 뜻이다? 여호와 하나님 뜻이다. 하나님이 보냅니다. 때가 되면 듣게 되고 때가 되면 돌아오게 되고 때가 되면 찬송하게 되고 때가 되면 감격의 깨달음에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예요. 12절에서 21절 신에 의하여 포로에게 사명을 수행한 결과를 예언합니다. 신에 의하여 포로에게 사명을 수행한 결과, 가서 포로들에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갔어요. 전했어요. 그 결과를 예언하는 거예요.
아직 가서 안 했는데 결과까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 모든 것, 듣는 것, 깨닫는 것, 행동하는 것, 삶 모든 걸 주관해 가신다. 그분이 내 아버지고 내 하나님이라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12절에 때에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 뒤에 크게 울리는 소리가 들려 이르기를 여호와의 처소에서 나는 영광을 찬송할지어다. 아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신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행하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하더라. 그러니까 주의 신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옮겨가는데 근심하는 에스겔을 담대하게 했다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단단하게 견고하게 했다 이 말이에요. 앞에서도 얘기했죠. 8절에서 금강석같이, 9절에 금강석같이 했더니 그들의 패역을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했더니 그들의 패역에 두려워 말라. 이거 같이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15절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민답이 두려움과 떨림을 얘기하는, 민답이라는 두려움과 떨림으로 7일을 지냈다. 그래도 가면은 그 패역하고 그 부패하고 강팍한 그들 속에 있으니 어떻겠어요? 하나님 옆에서 계속 나타나가지고 말씀을 주시면서 그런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두려움과 떨림으로 7일을 지냈다.
16절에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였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의 구원을 얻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악 중에 죽으려니와 내가 그 핏값을 네게서 찾을 것인가. 너한테 책임 묻는다 이 말이에요. 너 가서 선지자에서 할 일 해라 이 말이에요. 악인한테 악한, 그래서 그 결과를 수행한 결과 얘기하는 겁니다. 19절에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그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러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 이 말이에요. 그들이 듣고 깨닫고 돌아오고 하는 것은 내 책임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너의 할 일을 해라 이 말이에요. 안 가면, 안 하면 너한테 책임 묻겠다 이 말입니다. 20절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의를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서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하나님이 거치는 것을 두면 의인이라도 죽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누구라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 얘기하는 거예요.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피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 내 책임이다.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치 않게 함으로 그가 범죄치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으며 너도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범죄자는 정령 살리니 이 깨우침을 받으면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하여금 부르시고 사명 주시며 그 결과도 얘기합니다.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어떻게 하고요? 하라 이 말이에요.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의 전파에 관해 증언하며 전파의 여부를 예언합니다. 22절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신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셔 가라사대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그러니까 전할 장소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미리 마련해 놓은 겁니다. 25절 인자야 무리가 줄로 너를 동여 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동여 맨다 이 말이죠. 그 어떤 상태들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동여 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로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너로 벙어리 되어 그들의 책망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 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니라. 하나님께서 전하지 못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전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들을 자를 듣게 하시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이것은 신명기 29장 4절에도 나와 있는 모세가 언약했던 말씀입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전하게 해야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장소도 정해져 있고 전하지 못하게 하면 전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에 의해서 이 모든 것이 결정되고 이루어져 간다는 것, 여러분 본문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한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그 말씀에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믿어진다면 것, 내가 들을 귀가 있는 자야. 나를 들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주시고 내가 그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심을 확신할 수 있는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어진 삶 속에서 결코 흔들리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 당당함과 멋들어짐을 가지고 지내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